머리 아플 때 도움되는 기체조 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머리 아플 때 도움되는 기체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전치기, 머리 두드리기, 손 비벼서 얼굴 쓸어주기, 목 운동, 허공 자세 5개입니다. 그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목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합니다. 반대쪽으로 해주겠습니다. 들이마시면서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합니다. 앞뒤로 하겠습니다. 들이마시면서 뒤쪽으로 꺾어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합니다. 들이마시면서 숙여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합니다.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3번씩 돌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고개를 돌릴 때에는 머리에 힘을 최대한 풀고 공을 굴리는 느낌이 들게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하겠습니다. 목 운동을 할 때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개를 돌릴 때에는 당기는 쪽에 집중을 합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 왼쪽 목이 당기죠. 그 당기는 부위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또 고개를 숙일 때에는 뒷목이 뻐근해지도록 최대한 깊이 숙여줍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깊이 숙여주는 게 좋습니다. 목 운동은 등과 척추의 기혈순환이 원활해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손 비벼서 얼굴 쓸어주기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손을 빠르게 비벼줍니다. 내쉬면서 따뜻해진 손을 얼굴로 가져갑니다. 이마, 볼, 턱을 마사지 하듯이 천천히 쓸어줍니다.
이 체조를 할 때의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이 차가워서 잘 따뜻해지지 않을 때에는 박수를 50번 치고 나서 비벼주는 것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피부가 좋아지고 얼굴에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